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의견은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답변을 듣고 싶으신 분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나 법무사 사무소 또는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하리무님, 공동명의 차적조회. 지분율 상관없이 공동명의 대표자 플러스 대표회 한명 들어가 있고 차적조회시 대표자회 1인으로 나오나요? 차적조회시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합니다. 저도 몰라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떤 메커니즘으로 적발이 되는지를 안 알려줍니다. 근데 당연한 거예요. 그거 알려주면 다 피해가니까. 제가 공식적으로 국민신문고 통해가지고 한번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안 알려줍니다. 절대 안 알려주고 제가 이제 아름아름 경찰 선후배들 통해가지고 물어본 적은 있는데 그분들 정확한 메커니즘은 몰라요. 적발된 차량은 무조건 위험하다. 적발된 사람이 소유하고 있는 차량도 위험하다 이런 답변 정도는 들었어요 이런 질문들 저한테 제발 물어보지 마세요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 행정사는 7년째 의뢰인과 대면 없는 언택트 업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무 시간 내라면 언제든지 전화와 카카오톡으로 소통이 가능합니다 편리하고 안전한 모두다의 비대면 업무와 함께 하시면 좋습니다 또한 저희와 업무를 진행하시는 분들께는 음주운전 적발 시 오는 등기와 문자 목록을 제공해 드립니다 모두 다 행정사의 카페 게시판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네이버에 모두 다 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 게시판에 질문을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유튜브를 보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둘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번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 다 행정사입니다.